노래 속에 지은 집. 하이네의 로렐라이 언덕. 하이네는 몸에 노래가 가득 든 사람이었던 듯하다. 노래 지으러 태어난 사람처럼 노래 같은 시를 썼고 많은 이들이 그의 시를 노래로 만들어 왔다. 하이네를 세상에 알린 첫 시집의 제목도 노래의 책, Buch der Lieder였다. 노래의 날개 위에, 참 아름다운 5월에, 그대는 한 송이 꽃과도 같이 등은 우리에게도 노래로 더 친숙하다. 하이네의 시에 붙여진 곡은 총 10,000여 개라는 통계가 오래전에 있었다. 지금은 더 늘어났을 것이다. 그대는 한 송이 꽃과도 같이, 그대는 한 송이 꽃과도 같이 그토록 아리답고 곱고 맑아라. 그대를 바라보고 있노라면 아픔이 마음속으로 스며든다. 두 손을 그대 머리에 올려야 할 것만 같다. 그대 그리 간직해달라 신에게 기도하며 그토록 맑고 곱고 아리답게. 이 소박한 노래 속의 무엇이 그토록 사람들의 마음을 끄는 것일까? 아마도 그 안에 담긴 한 송이 꽃같이 그토록 아리답고 곱고 맑은 so hold und schön und rein 그런 사람의 모습 때문일 것이다. 보는 사람의 마음에 아픔이 스며들 만큼 고운 사람, 신에게도 지켜달라고 간절히 다짐할 만큼 아껴주고 싶은 사람이 누군들 없었으랴. 누군들 잊고 싶지 않으랴. 마지막 행은 이미 했던 말을 끝단어에서부터 또박또박 다짐하듯 거꾸로 되짚는다. 그토록 맑고 곱고 아리답게라고. 이 구절은 다른 노래들에서도 자주 되풀이되며 언제까지나 그리 있게 해달라고 말하는 듯 강한 여운을 남긴다. 시에 이리 애틋한 마음이 담기고 곡이 그의 한 켜를 더 얹어 한편의 노래가 된 시는 더욱 세찬 힘으로 온 세상을 떠돈다. 아니, 시는 절반은 이미 노래일 것이다. 노래의 힘은 어찌하여 그렇게 큰 것일까? 다시 생각하다가 집을 나와 겨울 저녁 어두운 들길로 나선다. 한참 걸어서 아무도 없는 시골 찻집에 들어선다. 주인조차 없는데 오페라 아이다의 선율이 고요한 실내를 채우며 울리고 있다.
저 청아한 아리아가 정말로 그지없이 청아하게 울려 퍼지던 어느 여름날 저녁의 먼 언덕이 떠오른다. 타는 듯 붉던 여름의 석양이 언덕 서쪽 가장자리에 닿을 듯 기울고 동쪽 가장자리로부터는 거짓말처럼 커다란 보름달의 원구가 떠오르고 있었다. 황량하고 드넓은 언덕 위, 그러나 자연이 그토록 장엄하게 연출을 도운 야외 무대에서 오페라 아이다의 공연이 이루어지고 있었다. 우리의 것이 아니라 언제나 조금씩은 낯설게 느껴졌던 장르, 텍스트도 알아들을 수 없는 낯선 언어의 오페라에 흠뻑 빨려 잠겨들고 있었다. 지는 해를 따라 조금씩 내려앉아 서린 어둠, 그 속에 조금씩 밝아오는 달빛 속에서 홀로 조명된 무대가 뿜는 마력이었다. 어느 여름날 로렐라이 언덕에서 있었던 일이다. 로렐라이 언덕은 딱히 볼 것 없이 광활하기만 하여 관광객들을 실망시키곤 한다. 그 언덕을 휘감고 도는 라인강의 물살은 바로 그 밑에서 가장 급하다고 한다. 요즘도 가끔씩 라인강을 오르내리는 많은 화물선 중에서 어떤 배가 좌초하곤 한다. 그러나 강가 언덕이며 물살 급한 강굽이가 그곳뿐이겠는가. 그 황량한 언덕이 명소가 된 것은 오로지 노래에 실린 이 시 한 편 때문일 것이다. 로렐라이. 무슨 뜻인지 모르겠네. 내가 이렇게 슬픈 것이. 옛 시절의 동화 하나 내 마음을 떠나지 않네. 공기는 서늘하고 날은 어두워지고 고요히 라인강은 흐르네. 산정이 섬광을 발하네. 저녁 햇살 속에서. 더없이 아름다운 처녀가 앉아있네. 거기 높은 곳에 놀랍게 그 황금 장신구가 번뜩이네. 그녀 금발머리를 빛내. 황금빛으로 빛내. 그러면서 노래를 부르네. 그 노래 기이하고도 강렬한 선율을 지녔네. 작은 배를 탄 사공의 마음이 격렬한 고통에 사로잡히네. 그는 험한 암벽을 못 보네. 거기 높은 곳만 올려다보네. 내 생각으로 파도가 결국 사공과 배를 삼켰네. 그리고 그건 그녀의 노래로서 로렐라이가 한 일.
노래에서는 기운 석양빛을 받으며 언덕 위에 앉아있는 여인의 모습이 그려진다. 천지는 이미 깔려오는 어스름에 잠기고 언덕 위에만 석양빛이 남아있다. 동화 속 요정 같은 매혹적인 여인이 그 빛을 홀로 받으며 유혹적으로 머리를 빗고 노래를 부른다. 그녀의 황금 장신구며 황금빛, 황금빛 머리카락은 남은 석양빛을 모아 섬광을 내뿜고 있다. 그리스 신화의 세이렌의 모습이 독일의 중세적 무대로 옮겨져 낭만적 동화적 색채가 더해졌다. 이 시가 많은 작곡가를 끌어당긴 것은 로렐라이의 매혹적인 노래를 재현하고 싶은 마음에서 비롯했을까. 이 시에도 집게로만 39곡이 붙여졌다지만 그 중에서도 우리에게 익숙한 질혀의 곡 덕분에 더욱 알려졌다. 하이네의 작품 전체가 금지당했던 나치 시대에도 이 작품만은 작가 미상으로 보존되었다. 그런데 이 환상적인 모습이 마치 액자에 담긴 그림처럼 거리를 두고 그려져 있다. 언덕 위의 로렐라이는 드리워지는 어둠 속에 떠 있을 뿐만 아니라 로렐라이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화자는 그 풍경으로부터 여러 걸음 떨어져 있다. 첫 마디부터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고 산문적 거리를 두고 시작하고 있다. 내가 이렇게 슬픈 것이로 이어지며 자신의 감정으로부터도 거리를 두며 분석하려 하는 것이 드러난다. 그러면서도 마음을 떠나지 않는 이야기 하나를 들려주기 시작한다. 로렐라이는 이야기의 내용으로 그녀의 모습 자체는 한껏 환상적으로 부각되어 있다. 하지만 마지막 연애는 다시 내 생각으로 라며 산문적인 거리를 두고서는 파도가 결국 사공과 배를 삼켰다는 파국적 사실을 전달한다. 그건 로렐라이가 노래로 한 짓이라고. 그리고 그건 그녀의 노래로서 로렐라이가 한 일. 다시금 거리를 두며 추측의 형식처럼 이루어진 이 마지막 두 행은 오히려 사실 확인에 비중을 둔다는 의지를 천명하는 것처럼 단호하게 들린다. 이런 야무진 마감선은 그려진 그림을 더욱 또렷하게 두드러져 보이게 한다.
낭만주의적인 그림이 그려지고 있지만 이 거리는 리얼리즘적인 현실인식을 보여주고 있다. 환상은 남아있어도 그것에 대해 분명한 거리를 두고 그 환상이 환상임을 직시한다. 이야기의 내용은 결국 환상에 매혹된 치명적인 위험으로 이어진다. 강조된 겹겹의 액자는 거리이고 간격이고 현실인식이다. 이런 현실인식은 놀랍다. 가볍게 가닿지만 예리한 칼끝 자국 같다. 이 시에 대해서는 수많은 다양한 해석이 있지만 무엇보다도 낭만주의에서 출발하였으나 첨예한 현실인식을 바탕으로 독일 참여문학의 효시가 되는 장본인인 하이네 자신의 위치를 잘 보여주는 시이기도 한 것이다. 하이네 자신의 문학사적 위치는 그 스스로 쓴 한 그루 나무에 관한 짧은 시에서 아마도 가장 잘 담아놓고 있다. 전나무 한 그루 외롭게 북방의 황량한 고원에 서 있다. 전나무는 졸린다. 흰 이불처럼 얼음과 눈이 그를 덮어준다. 전나무는 종려나무를 꿈꾼다. 그 종려 먼 동방의 나라 불타는 암벽 위에서 외롭게 말없이 슬퍼하고 있다. 침엽수인 전나무는 대표적인 북방의 나무로 눈이 얹혀있는 전나무는 전형적인 크리스마스 카드의 풍경이기도 하다. 외롭게 북방의 황량한 고원, 얼음과 눈이 그의 환경이다. 그런 음울한 북방의 잿빛 풍경 속에서는 하늘 푸르고 햇빛 화사한 남국에 대한 꿈을 꾸게 되는 것은 나무만이 아니다. 남국에 대한 북방인 특히 독일인의 동경은 예로부터 뿌리 깊은 것이고 특히 괴테의 민용의 노래 같은 수많은 동경의 시들에 선명하게 반영되어 있다. 그대는 아는가 레몬꽃 피는 나라, 짙푸른 잎새 속에 황금빛 오렌지가 빛나고 푸른 하늘로부터는 미풍이 불어오는 곳, 월계수 드높이 치자꽃 고요히 서 있는 곳, 그곳으로 그곳으로 그대와 함께 가고 싶어요.
하이네의 전나무도 전형적인 남국의 종려나무의 꿈을 꾼다. 남국보다 광활한 동방, 오리엔트를 배경으로. 그러나 하이네의 동경은 꿈속의 나무를 꿈속의 나무로 꿈같이 그려놓는 것으로 그치지 않는다. 그 꿈속의 나무의 혹독한 삶의 조건을 함께 본다. 불타는 암벽 위에서 외롭게 말없이 슬퍼하고 있음을 그린다. 거기쯤이다. 하이네 자신의 개인적인 입지와 문학사, 역사에서의 위치도. 유럽과 오리엔트, 좀 더 정확하게 독일과 이스라엘 사이였고 문학사적으로 낭만주의와 리얼리즘의 사이이다. 하이네가 거기서 출발했고 또 비판했던 낭만주의 역시 물론 멋스러운 낭만이나 구가하는 사조가 아니었다. 특히 독일에서는 프랑스 혁명 이후 여전히, 아니 더욱 복고적인 사회현실 속에서 좌절한 젊은이들이 예술로, 철학으로, 민족사의 탐구로, 또 종교로 한없이 대안을 찾아가던, 다만 깊은 감성의 뿌리를 두던 흐름의 요약이다. 예술의 본원에 뿌리를 두고자 했지만 아직 직접적인 현실의 반영은 아니었다. 현실 자체는 사실주의에서부터 직접 문학 안으로 비집고 들어오게 된다. 하이네는 그때까지도 시적으로 여겨지지 않았던 현실을 독일에서 시에 담아내기 시작한 첫사람이다. 그러한 발걸음은 무엇보다 예리한 아이러니로 시작한다. 아이러니는 낭만주의자들이 현실과 이상의 간극을 표현하기 위해 사용했던 것인데 하이네는 바로 낭만주의를 비판하는 데 쓴다. 그들은 탁자에 앉아 차를 마시며 사랑 이야기를 많이도 했네. 신사분들, 그분들은 미학적이고 숙녀분들 다감하였네. 사랑이란 플라토닉해야 해요. 비쩍 마른 궁정 참사관님이 말했네. 그 안에 가시돋친 미소를 지으며 그래도 한숨을 쉬었네. 아, 추기경 보좌관님 입을 한껏 벌리시네. 아, 사랑이란 너무 거칠면 안 돼요. 그러면 건강을 해치니까. 교수가 나직이 묻네. 어째서 그럴까요?
백작 부인이 괴로워하며 말하네. 사랑은 순환이에요. 그러면서 그녀 너그럽게 건네주네. 찻잔을 남작님께. 다탁에 작은 자리 하나 아직 비어있구나. 내 사랑아, 내가 거기 없구나. 내가 있었더라면 사랑아, 무척이나 사랑스럽게 내 사랑 이야기를 들려주었을 것을. 다탁에 둘러앉아 사랑을 논하고 있는 이 한결같이 수상적인 사람들, 미학적인 신사분들, 다감한 숙녀분들, 사랑은 플라토닉해야 한다는 고관, 그 말에 가시돋친 미소를 짓는 아내, 사랑은 너무 거칠면 안 된다고 입에 거품을 무는 성직자, 새침을 떨면서도 왜 그러냐고 굳이 묻는 지체 높은 처녀, 사랑은 순환이라고 하면서도 찻잔은 남편이 아니라 외간 남자에게 건네는 백작 부인 등은 낭만주의자들의 패러디에 다름 아니다. 다탁도 자주 등장하지만 사랑 그리고 죽음에 대한 담론은 전형적인 낭만주의의 주제였다. 원문에서는 고답한 단어와 어처구니 없는 단어들의 운이 정교하게 맞추어져 있어 결렬의 효과가 더욱 크다. 이 위선적인 무리들을 나열한 후 마지막에 시인은 그 자리에 없는 자신의 사랑을 부른다. 내가 있었더라면 사랑아, 무척이나 사랑스럽게 내 사랑 이야기를 들려주었을 것을. 시인이 사랑에 대한 또 다른 정의를 더하지 않은 채로 낡은 사랑의 이야기는 이제 끝내야 함을, 또 사랑의 이야기에는 진정성이 있어야 함을 주장한다. 내 사랑을 다탁에 앉히지도 않은 채로 부재 그대로 시에 등장시키는 이러한 야무진 마무리는 하이네의 장기이다. 하이네의 시들의 결말에서 실리는 무게는 그가 창조한 새로운 유형의 시, 새로운 언어의 대표적인 특징이다. 민요처럼 소박한 언어 또는 낭만적 정조로 시작했던 시의 흐름이 거의 언제나 마지막 일침으로 인하여 획 돌아서 아주 새로운 것이 된다. 흔한 소재가 시인 하이네의 손을 거치면 어떤 모습이 되는지 보자. 독일판, 아니 하이네판 갑돌이와 갑순이의 사연은 언제 떠올려 보아도 웃음을 머금게 한다.
한 총각이 한 처녀를 사랑했다네. 그 처녀는 다른 남자를 택했는데 그 다른 남자는 또 다른 여자가 더 좋아 그 여자와 혼인해버렸네. 처녀는 화가 나서 그냥 결혼해버렸다네. 오다 가다 만난 아무 남자하고. 총각은 기가 막혔네. 이건 낡은 이야기. 그런데도 언제나 새롭네. 방금 그런 일을 당하고 있는 사람은 가슴이 깨어지네. 두 쪽으로. 사연이 우리나라 갑돌이 갑순이보다는 조금 더 복잡하다. 갑순이가 부모님의 뜻을 따라 마지못해 시집을 간 것이 아니라 갑순이가 다른 남자를 좋아했고 그 다른 남자는 또 다른 여자와 결혼을 해버렸으니 이제 남은 갑순이와 갑돌이가 맺어진다면 바람직하고 당연해 보이는 결말이겠지만 세상사가 늘 그렇게만 돌아가지는 않는다. 화가 난 갑순이가 엉뚱한 남자와 결혼을 해버리는 바람에 갑돌이는 기가 막힌다. 막상 그런 일을 당하는 사람에게는 가슴이 깨어지는 일이지만 듣는 이에게는 흔하디 흔한 이야기이다. 남의 눈에는 분명 진부한 이런 사연을 겪는 사람은 자신의 고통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하이네는 이런 딱한 상황을 소박하지만 적절한 높낮이의 언어를 교체하며 표현한다. 총각 혹은 혼인 같은 단어는 당시 독일어로도 우리말 번역에서처럼 좀 고풍스러운 언어를 썼다. 그러나 기가 막혔네는 아마도 열받았다거나 빡 돌았다는 정도의 당시로서는 첨단 유행어여서 코믹하다. 그러나 그렇게 코믹하게 사연을 전해놓고는 이건 낡은 이야기라고 딱 부러지게 못을 박으면서 하이네가 시작된다. 우선 이런 정리는 대상에 대한 선명한 리얼리즘적 간격에서 가능하다. 그러나 하이네가 정작 하려는 말은 그 다음 구절, 방금 그런 일을 당하고 있는 사람은 가슴이 깨어지네 두 쪽으로, 이 구절인 것 같다. 이 시를 쓰던 무렵 하이네 자신의 상황이기도 했다. 그리고 마지막 결말의 무게는 두 쪽으로에 놓인다. 가슴이 깨어진다는 것은 직역이고 독일어 Das Herz bricht는 영어로 번역하자면 그저 heartbreaks다. 얼마나 진부한 표현인가. 그저 상심일 뿐이다. 너무 많이 쓰여서 다를 대로 달아버린 이런 단어를 들으면 심장이 깨어지거나 심장이 갈라진다는 원래의 뜻은 누구도 생각하지 않는다. 그런데 그 낡은 단어에다 하이네는 두 쪽으로 entzwei라는 단어 하나를 덧붙임으로써 낡아버린 단어의 원래 의미를 감각적으로 눈에 보이게 되살려 놓는다.
듣는 사람의 감각에 두 쪽으로 깨어지는 심장이 그려진다. 하이네의 시적 어휘력의 대표적인 한 예이다. 하이네의 산문 역시 시에서 엿보이는 쉬우면서도 번뜩이는 어휘력을 바탕으로 간결하고 사실적인 문체로 신랄하면서도 위트와 유머가 배어있는 주제를 전한다. 산문에서 보여준 날카로움은 하이네가 현대의 소위 신문문예란 문체, Feuilletonsstil의 효시가 되기도 하였다. 말은 낡아간다. 유행가처럼. 함부로 쓰는 말은 더더욱. 그러나 이처럼 되살아나는 말도 있다. 그런 말의 힘은 눈부시다. 시인이란 무엇보다 말을 아껴 쓰는 사람이다. 한 권의 책이 될 사연들도 때로는 정제된 몇 행에 몇 단어에 담는다. 시구가 읽는 사람의 마음속에서 다시 큰 파장으로 증폭되고 오래 여운으로 남는 것도 그 때문이리라. 하이네는 타고난 시인이었다. 그것도 성향에 있어서 매우 낭만적인 시인이다. 그런 사람이 개인적으로 현실과 크게 충돌했고 그런 시대의 현실을 피해가기 어려웠다. 하인리히 하이네는 뒤셀도르프에서 유대인 사업가의 아들로 태어났다. 부모는 아들도 사업가가 되기를 바랐고 사업가인 삼촌 밑에서 사업을 익히게끔 하였으나 아들의 무능으로 실패했다. 사업은 못 배우고 사촌 여동생이나 사랑하다가 실의에 빠져 라인강을 오르락 내리락하며 마음을 달랬고 그때 노래의 책의 아름다운 시들을 썼다. 그러나 독일의 시민사회로 받아들여지고자 본인 나름대로 여러모로 노력했다. 본 대학에서 법학을 공부, 법학 박사학위까지 받았고 또 기독교로 개종까지 했으나 소용없었다. 문학적 입지를 생각하며 큰 기대를 품고 찾아갔던 존경하던 대문호 괴테와의 만남도 실망으로 끝났다. 프랑스 혁명이 불똥이 튈까 두려워하던 주변국들에서는 체제가 더욱 반동복고적으로 굳어지던 시대였다. 독일은 소위 3월 혁명 전기 Vormärz 1815년에서 1848년 정도인데요.
반동 복고 세력이 극도로 고조되었던 시기였다. 개혁적인 젊은 문인들을 실제로 있지도 않았던 청년 독일파 융에스 도이칠란트라는 관제작명으로 분류하여 억압했다. 결국 하이네는 진보 세력에게 보다 열려있던 파리로 가게 되었고 그곳에서 죽었다. 생전에도 그러했지만 죽어서도 하이네는 많은 굴곡을 겪었다. 독일을 대표하는 대시인이지만 유대인이었던 탓이다. 반유대 정서의 출몰과 하이네의 인생은 대체로 비례하였다. 사후 반세기쯤 지나 세기가 바뀔 무렵 하이네 르네상스가 있기도 했으나 나치가 등장하면서 다시 묻혀졌다. 1935년에는 그의 전 작품이 독일에서 금지당했다. 그러다 2차 세계대전 이후 하이네에 대한 연구는 매우 활발해졌고 본격적인 역사 비평본 전집도 출간되었다. 그러나 그의 고향 도시 뒤셀도르프시는 그 도시 출신 인사 중 가장 유명한 하이네의 동상을 세우는 것을 1981년까지 온당한 일로 보지 않았다. 그래도 뒤셀도르프 대학은 하인리히 하이네 대학이 되었지만 그건 모두 1988년에야 있었던 일이다. 구시가 생가도 기념관으로 꾸며졌다. 그러나 내가 그곳에 들른 여름날 기념관은 한적했고 천정에서는 빗물이 떨어지고 있었다. 양동이를 받쳐놓은 모습을 보고 경악했다. 황량한 로렐라이 언덕도 이따금 마음을 스쳐간다. 비록 몇 번쯤 오페라가 공연되는 놀라운 일이 있다 해도 그 많은 관광객이 오가는데 덩그러니 식당 하나뿐, 그 집 하단에 키치인 로렐라이 조각이 하나 놓여 있을 뿐 아무것도 없는 그 언덕에서의 느낌은 온갖 꽃들이며 사랑의 표지들로 가득한 파리의 묘지에서와는 좀 많이 다르다. 아직도 어딘가 한 구석 어쩐지 소홀히 여겨진다는 느낌은 바라보는 나의 편견 탓일까? 아니면 시인이 사후에나마 세상에서 누리는 것의 한계일까? 그러나 그의 시들이 시로 노래로 온 세계인들의 마음에 남아있다. 하이네의 집은 그의 쓸쓸한 고향 뒤셀도르프에 있는 것도 영원한 타향 파리에 있는 것도 아니고 오직 그의 많은 불멸의 노래들 속에 있을 것 같다.